4단원 하기 전에 3단원 마무리되면 시험지 먼저 고치라. 알겠지? 응. 자, 50번의 정답은 243이 정답입니다. 50번의 정답은 243. 자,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와 최고차의 계수가 2인 2차 함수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Fx는 x의 세제곱 더하기 bx의 제곱 더하기 cx 플러스 d라고 두고 gx는 2x의 제곱 더하기 px 플러스 q라고 둘게. 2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자, 그랬을 때 가에서 f 알파랑 g 알파가 같고 f prime 알파랑 g prime 알파가 마이너스 16이랑 같다. 이 실수 알파가 존재한다. 나 f prime 베타는 g prime 베타 16인 실수 b가 존재한다. G에 베타 플러스 1 마이너스 F의 베타 플러스 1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지. 자, 일단 우리가 가 조건으로부터 F 알파랑 G 알파가 같으니까 얘 싹 넘겨서 F 알파 마이너스 G 알파는 0이다 라는 게 나오고, 마찬가지로 얘로부터 F prime 알파 마이너스 G prime 알파가 0이다 라는 게 나와. 그래서 이 두 개의 조건으로부터 우리는 fx에서 gx를 빼준 이 함수식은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이해돼? 요거 f 알파가 0이고 f prime 알파가 0이면 fx는 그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3차에서 2차 뺐으니까 3차 식이 될 거고 최고차의 계수는 1이 되겠지. 그리고 여기에 하나의 인수를 더 갖고 있을 거다라는 거야. 됐어? 그리고 이제 이 k를 찾아줄 건데, 얘는 우리가 f prime 알파 뭐로 할까? 아, 일단 여기 되는 거 찾아보자. 일단 이거 미분해주면, 일단 미분해주면 f prime x 마이너스 g prime x는 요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얘가 되겠지. 그래서 x 마이너스 알파에 2x 더하기 2k 더하기 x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x 마이너스 알파에 3x 더하기 2k 마이너스 알파. 그래서 0이 되는 x가 알파 또는 x는 마이너스 3분의 2k 마이너스 알파다라는 걸 알 수 있지.
자, 근데 지금 다, 아니, 가가 나 조건으로부터 f prime 베타 마이너스 g prime 베타도 0인 거니까 얘가 베타다 라는 게 나오지. 얘가 베타. 얘가 베타. 맞아? F prime 베타 마이너스 G prime 베타가 0이니까 얘가 베타인 거야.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게 GX가 최고차의 계수가 2인 2차 함수라고 했어. 맞아? 그럼 아래로 볼록인 함수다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여기서 GX는 G prime 알파가 마이너스 6이고 G prime 베타가 16이래. 뭐야? 대칭이지. 2차 함수는 항상 축을 기준으로 대칭인데 알파에서 마이너스 16이라는 기울기를 갖고, 접선의 기울기를 갖고, 베타에서 플러스 16이라는 접선의 기울기를 갖는다라는 거야. 이해돼? 대칭이기 때문에. 따라서 여기서 이 대칭축 얘는 뭐가 된다? 알파와 베타의 중점이 된다라는 거야. 알파와 베타의 중점. 됐어? 그래서 이 대칭축 얘가 x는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면서 gx라는 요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가 2면서 x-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의 제곱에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지. 됐어? 그리고 뭐야? G prime 알파가 마이너스 16이다, G prime 베타가 16이다 라는 거 이용해가지고 알파랑 베타 사이의 관계식 구할 거야. 이거 미분해주면 4의 겉미분, 속미분 해주면 얘네. 그럼 여기다가 G prime 베타 베타 넣어주면 4에 베타 마이너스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얘가 16이다. 4로 나눠주고 양쪽에 2 곱하면 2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8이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8이다 라는 게 나오네. 맞니? 그럼 얘로부터 우리는 K를 찾을 수가 있어. K 못 찾나? 아, K를 알파로 표현하면 되겠다. 양쪽에 3 곱하면 마이너스 2K 더하기 알파는 3 베타가 되고, 여기서 이 베타 대신에 베타가 알파 더하기 8이니까 알파 더하기 8 넣어주면 마이너스 2K는 3 알파 8, 3 24 마이너스 알파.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0이다. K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0이다 라는 게 나와. 됐어?
되니? 자, 이제 여기다 넣어서 주어진 값 찾을 거야. x 마이너스 알파 제곱의 k가 요거라며. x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2. 됐어? 얘가 지금 fx 마이너스 gx거든? 우리 요거 찾으라며, 요거.
네.
여기 식에다가 베타 플러스 1 넣어. F 베타 플러스 1 마이너스 g 베타 플러스 1은 x 대신에 베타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에 x의 베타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2 해주면 아까 우리 여기서 뭐야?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8과 같다라는 거 구했지? 베타 마이너스 알파 대신에 8 넣어서 8 플러스 1의 제곱 곱하기 8 플러스 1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니까 81 곱하기 얼마야 이거? 9니까 마이너스 3이 된다. 81 곱하기 마이너스 3. 그래서 243이 된다. 자, 마이너스 243 나오죠? 왜냐? 주어진 식이 fx 마이너스 gx니까. 우린 gx 마이너스 fx 구할 거니까 플러스 243이다 라는 게 나오겠지. 됐어? 지운다? 지울게요. 43번 가보죠.